안녕하십니까. 해운대 부민병원 박억숭입니다. 자, 병리학 각론 육 장 감각 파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감각 파트는 크게 눈과 귀 정도만 커버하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바깥에서 받는 눈이죠. 아, 각막이 보이고 뭐 결막도 보이고 눈을 돌리는 근육들, 눈꺼풀 같은 거 다 보입니다. 이거는 해부 생리하면서 많이 했죠. 아마 강조를 제가 했습니다. 제일 바깥막인 공막, 아, 그리고 가운데 혈관이 지나가는 맥락막, 그리고 제일 안쪽에 있는 망막, 이런 거 잘 보라고 했죠. 그죠? 공막 바깥쪽으로 쫙 가다 보면은 바깥쪽에는 각막이 있고, 이 맥락막과 쭉 연결돼서 보면 모양체와 뭐 그 다음에 이제 홍채 이런 것들 돼 있고, 안쪽에 이제 수정체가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안쪽에 레티나 망막이 있고, 망막은 뭐 두 개의 층으로 나뉘어진다 이런 얘기했고, 시신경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혈관들이 있고, 아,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해부학적 구조를 알고 있으면 많이 유리하죠. 이거는 이제 밖에서 받는 귀죠. 귀의 외부적인 모양을 본 겁니다. 바깥귀가 있고요. 고막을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귀가 있죠. 아, malleus incus stapes라고 하는 가운데 증폭기, 고실, 뭐 이렇게 해서 어, 유스타키오관, 이게 이제 중이염 많이 온다 이런 얘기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속귀죠. 속귀. 아, 이거 반고리관이 있고 달팽이관도 있고, 요게 이제 이석기관이라고 해서, 아, 이게 평형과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소리를 증폭시킨, 그래서 이제, 아, 신경을 통해서, 아, 머리가 알게 된다, 뭐 이런 구조적인 내용들입니다. 요거는 이제 속귀만 따로 림프가 들어있는 것만 봐놨죠. 타원 주머니와 둥근 주머니를 합쳐서 우리가 이제 이석기관이라고 한다. 이석기관은 아주 정적인 평형. 정적인 평형은, 아, 머리가 좌로 혹은 뒤로 앞으로 갔네요. 이 정도 정적인 거를 알 수가 있고, 여기 막반고리관이라고 하는 이놈은 동적인 거, 뭐 앞으로 빨리 쏠렸어요, 뭐 이런 가속과 관련된 동적인 그런 균형을 관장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달팽이관은 소리를 증폭시켜 갖고 무슨 소리 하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귀에 돌이 빠졌어요. 진짜 돌이 있을까요? 진짜 돌이 있네요. 그걸 이제 평형 모래라고 하고 털세포 위에 올라가 있죠. 그래서 이쪽에 문제가 생기면 앞으로 이렇게 쏠리면 모래가 쑥 쓸리면서 이 털세포가 감각을 받아서 전달하는데, 이쪽에 염증이 있다거나 그런 것들이 잘 되지 않으면 멀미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었죠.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귀에 돌 빠졌다, 그게 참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그렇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는 동적 평형, 이건 반고리관에서 작용하는 거죠. 그다음에 정적 평형은 금방 얘기했던 타원주머니와 둥근 주머니인 이석기관에서 이런 정적 평형을 관여를 한다 이 얘기입니다. 다 털세포들이 관여를 하고 있죠.
자, 눈과 귀의 진화는 처음에 이제 눈꺼풀부터 시작해서 뭐 결막, 공막, 각막, 아, 그 다음에 이제 앞분절, 포도막, 포도막이라고 하면 우리 맥락막하고 붙어 있는 그 동네를 얘기하는 겁니다. 제일 안쪽에 있는 망막 해서 눈 딱 시신경까지 해서 그렇고, 외이, 중이, 내이 통해서 어떤 질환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콩다래끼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콩, 콩다래끼는 사실 발적이나 통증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 그냥 뭐 만져지는 겁니다. 이게 뭐냐? 피지선 배출계가 염증이나 종양에서 막혀갖고 지방 덩어리가 유출돼갖고 좁쌀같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놈은 뭐 발적이나 통증 없이 그냥 찝찝하게 뭐 자글자글 만져지는 거를 콩다래끼라고 그러고, 이거 이제 다래끼죠. 부어있고 아프잖아. 그냥 보기만 해도 아프겠죠. 그죠? 예, 요런 것들은 아, 겉다래끼, 속다래끼 뭐 이런 얘기는 있는데, 발적과 통증이 심하고 피하 또는 결막 아래에 농양이 형성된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피지선에 균이 감염돼 있어 갖고 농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게 배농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애들 힘들어하죠. 짤든지 아니면 이제 안과에서 incision 넣어서 그냥 살짝 배농해주면 금방 좋아집니다. 이거를 미리 뭐 약을 써서 막는다? 글쎄요. 아이엔디 하는 게 가장 쉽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결막염입니다. 결막염, 유행성 아폴로 눈병 이런 거 있는데, 유행성 각결막염 이렇게 해서 파형 아데노바이러스, 바이러스 질환, 여름, 요즘은 이제 코비드 십구 때문에 뭐 수영장에 아폴로 눈병 뭐 찾아보기도 힘들 정도로 없죠. 아, 수영장에 잘 안 가니까. 근데 매년 여름 되면 안과가 난리가 납니다. 이런 바이러스성 아, 결막염 때문에. 예, 근데 이것도 사실은 십 일 후에 자연 치유되긴 하는데 보통 손을 통해서 전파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결막 흉터 같은 것들, 어, 세균 중에서 클라미디아 같은 감염은 아, 결막에도 흉터를 일으킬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막과 각막에 그 괴사성 공막, 공막 제일 바깥쪽에 있는 막이죠. 예, 아교질로 구성되어 있고 면역 복합체 같은 것들에 의해서 괴사성이 이룰 수 있다. 각막염과 궤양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원추각막이라고 해서 요 앞쪽에 각막이 툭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있죠. 이게 눈을 비비거나 외부 손상과 유전 요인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녹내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앞방 뒷방 해갖고 눈에 방수가 정상적으로 있는데, 이게 이제 Schlemm, Schlemm's 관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Schlemm, canal of Schlemm이라고 이놈이 막혀버리면 물이 계속 차는 거예요. 물이 차면 이쪽에 뒤에 밀어요. 유리체, vitreous하고 아, 압력이 높아지고 그러면 맥락막이 또 눌리고 이렇게 되다 보면 결국은 혈관이 좁아지면서 아, 망막 쪽에 신경 손상이 오게 된다는 거죠. 압력, 눌려서 압력 때문에 맥락막에서 혈액 공급이 안 돼서 결국, 어, 이쪽, 어, 시각 손상, 망막의 시각 손상이 올 수 있다는. 그래서 녹내장 같은 경우는 초기에 치료가 중요하다.
백내장은 이제 수정체가 이렇게 혼탁하게 되는 거죠. 이거 뭐 바꿔주면 됩니다. 안경과 콘택트 렌즈, 뭐 인공수정체로 바꿔주는 그런 치료를 하면 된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런지 뭐 시야가 뿌옇게 되고 그 노화하고 연관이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포도막이라고 새로 들어보는 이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 포도막 여기 있네요. 홍채, 맥락막, 모양체가 포도막을 구성한다. 아, 포도막이라고 하면 우리가 맥락막, 혈관 들어있는 뒤쪽에 미끈미끈한 부분 맥락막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앞쪽에 이게 연결되면 홍채, 모양체 이런 것들 붙은 이 자리를 이제 같이 포도막이라고 하는데, 이쪽에 이제 염증이 생긴다거나 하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안구내염은 전신감염, 뭐 각막감염, 수술 외상, 어쨌든 이놈도 삼출물 때문에 압박 내에 충축되면, 축적이 되면 이것도 이제 안압이 올라가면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예, 포도막염 하는 것도 만성질환을 아, 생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쪽 포도막 쪽에 흑색종, 종양도 생길 수 있겠죠. 맥락막에 발생한다. 아, 포도막 흑색종은 피부 흑색종보다 예후가 불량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거 이제 흑색종 생긴 거 보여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망막 박리는 사실은 이제 망막은 색소층하고 신경층하고 어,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 맥락막 쪽에 아, 혈관층이 가장 안쪽 넓은 부위에 모세혈관이 많아갖고 이게 망막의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는데 이 분리가 되면서, 아, 분리가 되면 이게 이제 어, 혈액 공급이 안 되니까 당연히 이제 망막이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원인은 뭐 외상이나 당뇨, 고령 등 때문에 그 뭐 뚜렷한 원인 없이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막 시력을 잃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고요. 망막혈관병은 사실은 당뇨 환자들, 고혈압 환자들 이런 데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밑에 사진은 당뇨 망막증입니다. 황반과 마-, 그 안에 있는 망막을 쭉 비춰보니까 어, 혈관도 정상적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당뇨 있는 분들은 뭐 동맥류가 있다든지 지방성분 침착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혈관 증식이 이상한 그런 혈관 증식이 있다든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 이것도 시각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애들한테 오는 뭐 미숙아 망막병, 미숙아 혹은 저체중아한테 오고 허혈을 일으키는 망막박리까지 일어날 수 있다. 감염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다. 망막 모세포종 같은 것도 악성 종양으로 다섯 살 이하의 소아에서 생기고, 여기 보시면 시각신경과 맥락막에 침입하는 경우 예후가 불량하다. 보통 종양은 조금 까맣게 이렇게 표시가 하죠. 그죠? 이거 눈알 전체 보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신경하고 관련된 거죠. 시신경 유두 부족은 한쪽에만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뇌척수압이 상승하면 생길 수도 있다. 시신경염, 이런 뭐 말이집 탈락이라든지 신경 자체에 문제가 있을 때, 아, 시각신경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고, 기타 중에 이래 보시면 메탄올 돼 있죠. 시각신경 주변으로 이게 이제 알코올 분해 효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 중에 알코올 들어오면은 뭐 아세트알데하이드 밖에서 이래 가면 되는데, 메탄올 같은 경우 그 밀주라고 하죠. 예, 아, 알코올, 알코올은 비싸니까 메탄올, 화학적 알코올 이거를 사갖고 술 만든다고 이래 마시면, 메탄올 같은 경우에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되는 게 아니고 포름알데하이드, 그러니까 포르말린이 돼버려요. 굉장히 독성이 강하고 시신경 주변으로 이거를 분해하는 효소가 많기 때문에 시신경 주변으로 아, 포름알데하이드가 많이 생기면 당연히 시신경 손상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밀주 마시고 눈이 멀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보통 십오 밀리리터 정도 마시면 실명할 수 있고 육십에서 이백사십 정도 많이 섭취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귀로 왔습니다. 귀로. 귀로 오니까 선천성 누공은 뭐 피지선이나 한선 같은 거 귓바퀴 앞쪽에 구멍 있는 거 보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뭐 큰 문제는 아니고요. 외이도염은 뭐 수영장이나 그다음에 귓밥 많이 파다가 생기는 경우죠. 아, discharge 같은 거 나오고 뭐 포도상 구균, 뭐 여러 가지 균들의 감염에 의해서 고름이나 냄새가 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외상성 고막성, 뭐 귀때기를 맞았다, 싸움을 했다 이런 거, 아, 직접 뭐 귀 파다가 푹 찔러 갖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또 이관 협착, 급성 중이염 이런 것들은 중이 쪽에 문제 있는 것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급성 중이염은 뭐 수차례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내이 쪽에 오면 크게 어지럼병을 일으키는 병이 있습니다. 그게 하나는 메니에르 disease고 하나는 비피피브이라고 하거든요. 메니에르는 여기 보시면 급성 현기증 일으키고 사 대 증상, 난청, 어지럼증, 이명, 이충만감. 잘 안 들리고 어지럽고 귀에서 소리가 좀 들리고 귀에 뭔가 찬 것 같고 이런 사 대 증상이 있는데, 이놈은 뇌림프 수종이라고 이제 병리 현상이 있죠. 요런 것들 때문에 오는 겁니다. 그리고 비피피비라 하는 거, 양성 자세 현훈이라는 거는 반고리관에 발생한 이동식 결석, 반고리관 이거 있죠. 여기에 돌에 문제가 있다. 아, 그래서 니스타그무스라고 하는 안진도 생길 수 있고 그렇습니다. 머리 쪽 외상이라든지 염증이라든지 메니에르 병 자체도 이런 증상이 올 수 있다는, 이런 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수술, 또 비과적 수술 같은 것도 영향이 있을 수 있고, 소뇌의 경색도 감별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거죠.
자, 이제 실제 오다인데요. 눈귀에서 이제 실제 오다 보면 눈확골절, 이게 blowout fracture라고 합니다. 오, 이게 이제 zygomatic bone 밑에 여기 부러지는 거를 blowout fractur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brain CT 찍고 난 다음에, brain 씨티는 사실은 어, 머리 쪽에 뇌출혈을 본다면 이게 blowout, facial CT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는 거죠. 여기 밑에 안에 뼈가 부러져 있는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코뼈 골절, nasal bone fracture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부러졌는지는 엑스레이만 보더라도 어긋나 있는 게 lateral로 보면 nasal bone 부러져 있는 게 보이지만 금방 수술하지 않죠. 왜냐하면 붓기가 빠져야 이거 보통 수술을 하거든요. 그래서 삼에서 오 일 후에 붓기가 빠진 후에 다시 영상 판단을 하고 결정한다 이 얘기입니다. Blowout 오는 건 이렇습니다. 맞으면 여기가 부러지는 거죠. 여기가 비어 있죠. 까맣게 보이는 건 공기라는 거죠. 공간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 sinus죠. Sinus. Sinus에 부러져 있는 거 화살표 보이는 거고, 실제로 facial CT 보면 이 sinus에 피가 차는 것만 보더라도 명확하게 깨진 게 없더라도 아, blowout, 이게 이제 floor가 깨져 있구나 하는 거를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지시는 수술해야 될 수 있으니까 midnight 엔피오 시키고 아, 과다출혈이나 뇌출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vital 잘 봐라 이 얘기입니다. Brain도 찍고 facial도 찍어서 같이 한번 확인하는 게 좋다 이 얘기입니다. 수술에 필요한 검사를 하고 아프니까 근육이완제, 진통소염제 쓴다는 겁니다. 수술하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눈하고 하고 관련된 것 중에 라식과 라섹에 대해서 한번 실제 오다에 한번 넣어놔 봤습니다. 라식과 라섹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시력 교정술이죠. 각막의 두께를 조정해서 시력을 조정한다는 거죠. 근시라는 거는 멀리 있는 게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각막 두께를 조정하는데 조절하는 방법이 두 개가 있다는 거죠. 하나 라식, 하나 라섹. 라식이라는 놈은 각막을 도려냅니다. 일단 자르고 난 다음에 두께를 얇게 하고 그 다음에 잘라놨던 놈을 덮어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라섹하는 놈은 알코올 같은 걸로 상피편을 만든 후에 그 다음에 아, 레이저 조사해 갖고 교정하는 겁니다. 근데 아픈 거 따지면 라섹이 훨씬 아프죠. 근데 부작용 생각하면 라섹이 또 낫죠. 안 아픈 거는 라식은 안 아픕니다. 예, 잘라내고 바로 조작하고 붙여놓기 때문에 크게 아프진 않는데, 이거는 알코올로 닦고 각막 상피편을 만들기 때문에 어, 오래 가요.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왜 잘랐다 붙이면 되죠. 잘랐다 붙이면 되는데 우리가 어, 병리학 해보면 아까 전에도 염증 과정에 있어 갖고 제일 마지막 회복 단계 보면 재생 되면 이건 만사 오케이. 잘랐다가 붙여놨는데 재생되면 만사 오케이. 하지만 뭐가 생길 수 있다? 스카가 생길 수 있다. 그, 그런 것들 때문에 조심조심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급성 중이염 관련해서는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었죠. 아, 그리고 귀관, 유스타키오관이 어떻다, 붉어지고 튀어나온다, 열도 난다, 아, 항생제 사용하고 고막절제술다. 오 세 정도가 지나고 나면 막 서서히 줄어든다, 이런 내용들이죠. 혈액검사나 염증 정도를 아, 혈액검사해서 더블유비씨나 이에스알, 씨알피 같은 거 해서 아, 파악을 해라. 그 다음에 이제 요 애기들 실제 입원했을 때 아, 페니실린 계열 항생제, 진통소염제, 뭐 고막천자나 절개, 환기관이라고 튜브 박아 놓는 겁니다. decompression 시키고 하는 요런 것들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 가만히 놔두면 청력 상실하는데, 그래서 청력 상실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청력이 상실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적어놨죠. 하나는 전도성, 소리가 진행되는 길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감각신경성은 털세포, 속귀에서 그 왜 달팽이관처럼 돼 있는 놈 밑에 털세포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제일 마지막에는 신경로나 temporal lobe 자체의 대뇌피질의 문제. 그러니까 이건 중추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 전달이 안 돼도 문제고, 감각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털세포 문제가 있어도 안 되고, 아, 알아듣는 뇌 자체, 아, temporal lobe 자체 문제가 있어도 청력이 상실할 수 있구나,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멀미 얘기인데요. 멀미 얘기하면 소뇌는 또 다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소주는 소, 소주, 소뇌의 역할은 소주 세 병이라고 했죠. 하나는 평형과 자세를 유지한다. 또 하나는 아, 고유 정보, 눈, 코, 귀가 어디에 붙었는지 이 고유 정보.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는 아, 어, 위치 조절, 어, 자세 유지, 위치 조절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소주 세 병 먹고 나면 그 세 가지가 다 흔들리기 때문에 뭐 하여튼 어지럼증도 생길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멀미라고 있죠. 우리가 차를 많이 탄다거나 배를 많이 탄다거나 이러면 이게 왜 생기느냐 보시면 속귀에 안뜰기관 정보와 시각 정보가 눈에서 충돌하기 때문에 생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눈은 한 곳을 가만히 있다고 알리지만 속귀는 뭔가 자꾸 변화 중이라고 머리에다 알려주기 때문에 예, 문제가 생기는 거고, 뭐 사실은 시선을 돌리거나 항히스타민제 복용 같은 거 하면 증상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약리 넘어가면 나중에 antiemesis, 아, 안티멀미약 뭐 이런 것도 얘기를 많이 할 거거든요. 그리고 어지럼증과 현훈, 버티고 하는 거는 구분을 조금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머리 쪽 엠알아이를 찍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눈, 아, 그 다음에 평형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를 했고, 이제 정말 마지막 시간 다음 장에서 아, 외과계 질환과 유방 관련해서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